이제 밑밥을 말아봅니다.
말아봅니다, 알겠지?
말았습니다.
아, 맞다, 맞다. 부처님 오신 날이라서 그런데. 이쁜데?
쫙 다 연결돼 있는데.
쫙, 응.
진짜 이쁘다.
지금 사량도 직벽피싱 도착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출조라 되게 설레고. 엄마.
이렇게.
오늘 홈팡TV 사장님하고 같은 포인트 내려서 지형에 대한 정보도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미끼는 간단하게 경단하고 크릴 이렇게 사용해 볼 겁니다.
응, 알지?
오늘은 모리찌로 시작할 겁니다. 바다의 파이터님이 추천해 주신 <laughs> 좋은 건 다 쓰는 것 같은데 고기만 잡으면 되겠다 이제 진짜.
한 마리 잡아야 돼.
꼭 한 마리 잡자. 볼락. 에?
오케이.
아닌데.
오, 킵 사이즈.
오,
아싸.
첫수. 오, 사이즈 좋네.
몰라.
오, 오.
괜찮지? 뭐야?
볼락이겠지 뭐. 아이, 복어야. 더 멀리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I see. 복어. 지금 조금.
이거 왜 빨리 가?
그러게. 여기 딱 턱이 여가 있거든?
턱이 있지?
저기 조심해야 된다, 지금.
그러니까 턱이 있는데 그 턱을 살짝만 넘겨서 하면.
아, 고기 안 나오는데 숭어나 좀 잡아볼까? <laughs> 그냥 빈 바늘, 오, 줘봐. 봤어? 잡고 싶네. 그림의 떡.
끌렸네. 찌 잡는 건 예술이지.
<laughs> 고기보다 더 잘 잡아.
고기보다 찌 잡는 게 더 잘 잡네. 찌 잡았습니다.
찌는 잘 잡네.
이거야?
나 뱅에 여사야. 뱅에 여사인데. <laughs> 자기 몰랐구나. 뱅에녀 몰라? 사자 잡은 뱅에녀. 그러니까 엄청 지금 아침부터 엄청 열심히 했는데.
분위기 좋아.
한번 잡아보소. 어?
왜 탈탈거리노?
<laughs> 뭔데? 누군데? 어? <laughs> 나 너무 심한가, 애가 애기.
애기.
야, 그래도 얼굴 보여주네.
잘 뽑았네.
와, 진짜 한 뼘이다, 한 뼘.
아, 귀엽다. 이런 애들.
빨리 보내줘라.
<laughs> 귀엽습니다.
세상에.
아까 그 밥 먹으면서 물 가나? 잠방잠방 가? 또 사십린이를 뻗었습니다. 갯바위에서 엄청 잘 잡니다. 웃지마. <laughs>
그래도 한번 봤네.
꺼져.
너무 힘들어.
뭐지?
맞네.
<laughs> 와.
멀리도 안 치죠?
멀리 안 치셔? 멀리야. 20m? 이 앞에. 그러니까.
애기입니다. <laughs>
오.
이거 됐다.
뭔데?
빠졌다. 빠졌어요.
헤이.
아.
아. 줄 나갔다, 씨.
실감생이 남편 하나 저 하나 이렇게 손맛 받고 조금 큰 사이즈 하나가 마지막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바늘이 쓸려서 나갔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오늘 홍팡TV 사장님하고 옆에서 낚시하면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 날씨가 일단 너무 따뜻하면서도 또 바람도 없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야.
그것보다 작은 거 몇 마리 있어요.
또 있나?